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안나라고 하는 사람, 우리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영도중앙교회 안나를 찾습니다. 제목이 좋죠? 성경에 나오는 이 안나라고 하는 뜻은 은혜라는 뜻이에요. 안나는 의미가 뭐냐면 은혜, 은혜라는 뜻인데 이 여자분은 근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은혜로운 여자가 아니에요. 왜? 결혼해갖고 7년 동안 살았는데 7년 만에 사별을 해가지고 과부로서 몇 년? 84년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20살에 결혼했으면은 20살에 결혼해가지고 7년 살았으니까 27살, 27살에서 84년 하면 몇 살이에요? 111살. 계산이 팍팍 나와야 되잖아요. 저는 미리 했으니까 나오지. <laughs> 그리고 20살에 결혼했다고 하면 이 여자분은 111살이에요. 10살에 결혼했겠어요? 아마 10살을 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20살 정도에서 결혼했다고 그러면 이 여자분은 111살인데 111살이면서 성전에 머물면서 늘 금식하고 기도하였다. 이분이 안나야. 근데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름의 뜻은 은혜라는 뜻인데 육신적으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은혜롭지 못해. 왜? 결혼하고 나서 7년 만에 남편 죽고, 예? 정말로 혼자 사는 여자로서 84년을 살았으니까 이게 인간적으로 보면 이게 은혜로운 여자가 아니에요. 근데 신앙적으로 보면 이분은 정말 은혜로운 여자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영도중앙교회도 이런 안나와 같은 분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에서 우리 영도중앙교회 안나를 찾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교회의 안나가 어떤 분인가를 이렇게 늘 찾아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교회에 안나, 나는 남자니까 괜찮네. 그게 아니에요. 나는 젊으니까 안 되는가 보다. 그것도 아니에요. 나는 111살이 안 됐으니까 자격이 없네. 그것도 아니에요. 여기에 안나는 나이하고 상관없어요. 성별과 상관없어요. 어떤 사람이 안나냐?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라 이거예요. 궁금하죠? 누가 안나일까? 우리 엄지자매도 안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안나를 찾는 우리 영도중앙교회, 우리 모두가 안나가 되면은 우리 교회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다 하는 말씀이에요. 자, 이 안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성경에 오늘 이렇게 말씀해요. 성전에 있기를 이 여자분은 즐거워했던 사람이에요. 36절 보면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랬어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여자분은 성전에서 머물기를 몇 년 동안?
84년. 84년 동안 성전에 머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는 걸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대답 좀 빨리빨리 신나게 해봐요. 졸지 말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는 걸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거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교회를 열심히 섬기는 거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겠어요? 좋아하잖아요. 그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하는 사람이 안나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안나가 될 수도 있고 여자는 여자지 참. 남자도 안나 될 수 있고 우리 저기 자매 같은 엄지자매도 안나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하는 게 이런 사람이 성령의 사람인 거예요. 지금 안나라는 자는 그랬다 이거예요. 지금 성경에. 자, 그래서요. 여러분, 이 안나만이 아니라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죠. 사무엘은 한나가 아기를 못 낳다가 간신히 아기 낳아가지고 하나 아기 낳기 전에 하나님 나에게 아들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그게 뭐냐? 나실인이에요. 나실인은 평생 나실인이 있고 6년 나실인이 있고 6개월 나실인이 있고, 예, 뭐 기간 나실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삭도를 대지 아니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아니하고 거룩히 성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이 나실이네. 그래서 한나가 아기 낳기 전에 하나님 내게 아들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젖댈만 할 때 이 아들을 키우고 싶었겠어요? 안 키우고 싶었겠어요? 육신적으로 생각하면은 이 아들 구박하고 구박받고 구박받다가 아들을 낳는데 이 아들 정말 내가 잘 먹이고 잘 키우고 옷 한 벌이라도 해주고 싶고 잘 키우고 싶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 소원한 대로 한나가 바쳤어요? 안 바쳤어요? 바쳤어요. 그러니까 성전에 이 사무엘은 성전에서 자랐어요. 성전에서 자기 어린 시절을 보내고, 예? 청년 시절을 보내고, 예? 그러면서 성전에서 컸어요. 그런데 이 성전에 머물기를 좋아하고 성전에 있기를 좋아하고 성전에서 자란 이 사무엘을 하나님 축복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게 한 거예요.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이면서도 이스라엘의 초대 선지자인 가장 이스라엘에 있어서 위대한 선지자가 누구의? 사무엘이에요. 하나님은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도 왕을 세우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이 나라의 이스라엘 나라의 하나님의 신앙을 이어가게 하신 거예요. 성전에 머무는, 그래서 다윗은 시편 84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궁정에서 한 날을 거하는 것이 내가 세상에서 왕궁에서 첫날을 있는 것보다 더 낫고 여호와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그랬어요? 나쁘다고 그랬어요?
대답 안 하신 분들은 이런 말씀이 어디 저 불경에 나오는 소리인가, 아니면 이광수의 무슨 소설책에 나오는가. 그 성경 시편 84편에 나오잖아요. 내가 여호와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오히려 낫고 여호와의 궁정에서 한 날 있는 것이, 그러니까 여호와의 전에 하루 있는 것이 내가 왕국에서 첫날 있는 것보다 낫다고 그랬어요. 그 하나님이 다윗을 축복하셔서 이스라엘의 성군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24시간 살아가면서 집에 있는 것도 좋고 일터에 있는 것도 좋고 그렇지만은 귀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 전에 있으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실까요? 그거 좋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전에 머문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거룩함을 의미해, 그만큼 성별된 것을, 그만큼 내 자신이 세상의 일락을 따르지 않고 내 몸과 시간과 내 삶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73편 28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여러분들이 복받아요. 내가 내일 바쁘다고 해서 내일 먼저 하고, 내가 내일이 많다고 해서 내일 먼저 하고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는 것을 등한히하면 하나님 별로 안 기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나도 기뻐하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 우리 영도중앙교회 안나를 찾는데 우리 모두가 다 안나가 돼야 돼요. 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우리는 하나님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 좋아하는 일을 나도 좋아해야 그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그 사람이 오늘의 안나다 이 말씀이에요. 내가 바쁘다고 내 할 일 많다고 내가 시간 없다고 내 일부터 먼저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 전에 나오는 것이 게으르고 나태해져요. 하나님은 안 기뻐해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뭘 준비해서 주시려고 그러더라도 뭐죠? 늦추고 미루고 나중에 하고 그러신다 이 말씀이에요. 오늘 아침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인내를 해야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받을 수 있는데 그냥 내가 다 먼저 결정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려고 다 계획하시고 시간, 장소, 날짜까지 정하셨는데 이미 내가 다 해버린다 이 말씀이에요. 왜? 인내심이 없어 우리가. 이 안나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르면서 뭐 했어요? 예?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지혜롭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분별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요. 저희 이석주 목사는 어떤 사람을 좋아할까요? 아, 대답 좀 해봐요. 이석주 목사는 누구를 좋아할까요? 진짜요? 그렇게 믿어요? 아, 난 기도하니까 목사님 안 좋아하겠네. 안 좋아하면 어떡해? 좋아함을 받으면 되지. 나 목사님도 안 좋아도 상관없어. 그렇게 미련하게 신앙생활하지 말라 이 말씀이에요. 신앙생활을 하려면 목사한테 좋아함을 받고 사랑받아야 돼.
사랑받을 짓을 해야지. 사랑받을 짓 해봐요. 왜 안 사랑하나? 사랑받을 짓 안 하니까 그런 사람은 맨날 삐지고 이거 나와 이거. 보세요. 입 나왔나 볼까 지금? 하나님 전에서 이 안나는 밤낮으로 기도한 거예요. 옛날에는요, 저희 어머니 때는 정말 얼마나 힘들고 바쁘고 일이 많아요. 그런데도 그저 시간이 되면 가서 쭉 울고, 그 어렸을 땐 저는 왜 우리 어머니 이렇게 많이 우는지 몰라. 근데 제가 크고 목사가 되보니까 야, 우리 어머니 신앙이 저희 어머니 신앙이 진짜 신앙이에요. 그냥 무슨 문제가 있으면 그렇다고 저희 아버지가 핍박한 것도 아니고 저희 아버지는 저 같아요. 저 같아갖고 자기 와이프에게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이래도 무슨 말씀인지 모르는 사람은 몰라. <laughs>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남편한테 속 썩는 걸 제가 못 봤어요. 물론 속으로야 뭐 속 썩겠지만은 남편이 저희 어머니에게 속썩이는 걸 제가는 잘 못 봤어요. 근데 그저 교회 가면 맨날 울어. 죄 때문에 울고 자식 잘 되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식 잘 되라고. 그래서 저희 집이 정말 그냥 지지르게 못 살고 가난한 집이고 그러던데 잘 됐잖아요, 저희 집에. 아니, 저희 집에 목사 3명 나왔고 나머지들은 장로고 나머지 여자들은 다 권사고 그러면 잘 됐지 뭐. 재벌은 없어도 먹고 살만하고 남에게 꾸이지 않냐고 꾸어주고 그러면 잘 사는 거지 뭐. 제가 제일 못 살아요, 제 목사기 때문에. 진짜요, 제가 제일 못 살아요. 목사이기 때문에. 물론 뭐 큰형님은 뭐 가셨지만은 저는 뭐 돈에 대해서 그렇게 뭐 어떻게 하지 않아요. 뭐 저도 지난번에 성일교회 가서 설교했더니 사례비 주고, 지난주에 해오름교회에서 사례. 저는 목회하면서 받은 이런 일과 중에 받는 거는 하나님 앞에 다 드려요. 재무비에서 받았죠? 여러분들 생각하지 마세요. 목사님 설교 오늘 하려고 다른 교회 가서 사례 받으니까 돈 생겼겠네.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뭐 저 대신 설교한 장로님에게 제가 반이라도 나눠줘야 되지.
그런데 가난하지만 왜? 이 안나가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무엇을 기도했겠어요? 저는 두 가지를 그랬어요. 근데 이분은 자식도 없어 보니까 7년 동안 자식이 있었으면 자식에 대한 얘기 듣는 자식이 없어요. 그런데 분명하게 이 여자분이 안나가 기도한 것은 주의 나타나심을 바라고 사모한 거예요. 지금부터 그 안나 시대 때부터 750년 전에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를 이 땅에 주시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안 믿었어요. 메시아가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 죄를 지어도 메시아에 대해서 메시아 오기면 좋겠다 좋겠다 하지만은 메시아를 기대. 그런데 이 여자는 성전에 머물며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사모한 거예요. 메시아가 누구예요? 메시아가 누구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메시아예요. 그분이 오시기를 사모하고 사모하고 사모하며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이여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소서. 하나님이여 이 땅에 메시아 보내소서. 그래서 이 땅을 구원하소서. 이방을 구원하소서. 이렇게 이 여자분은 큰 기도했다 이 말씀이에요. 근데 아마 이 여자분이 자식이 있었으면 자식을 위해서도 기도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여순계 헌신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이여순계 아까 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교회 중보기도 대부분 중보기도 팀원이고 또 전도 노방전도 어제도 그냥 그 지난주 목요일날 이렇게 갔다 오셔갖고 금요일날부터 유미자 권사님은 동남아 여행 왔다고 그래요. 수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 토요일날, 오늘까지 5박 6일 교회에서 머물어요. 동남아 여행이에요. 공짜예요, 공짜. 우리 교회 지금 숙박 공짜로 지금 머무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 앞에 헌금하시지만은 머물면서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계신 안나가 우리 교회 안나를 찾는데 안나들은 어떤 분이냐면은 첫째로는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복음 전하는 교회 되기 위해서 안나와 같이 기도해야 되고, 두 번째로 우리는 주의 전에 모여서 뭐예요? 그냥 놀고 주의 전에서 그냥 우리는 그런 분 없지만 기도하기 위해서 이 전에 모으는 거잖아요. 기도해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자녀들이 내 자식이 신앙으로 바로 서고 내 자식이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돼요. 통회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내 자식이 신앙생활을 위해서 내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가 부모가 해야 될 게 뭐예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타날 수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기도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야 이 교회에 안나가 돼요. 내 자식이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고 내 자식이 지금 지 맘대로 생활하고 말도 안 듣고 그러는데 지가 컸다고 부모의 사명 다 한 겁니까 그게? 부모는요, 여러분이 예를 들면 90대고 자식이 70대도 자식은 자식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아마 주장은 자식 지금 50이 넘었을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당연히. 그 정도 되죠? 안 되나요? 하여튼 돼요. 그래서 자식이에요, 이제.
50이도 자식이고 40대도 자식이고 10살 된 것도 자식이죠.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안나가 성전에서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러면 뭐냐, 오늘날의 안나는 우리도 자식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기도의 용사가 우리 교회 중보기도 용사 30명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누구를 찾아요? 안나가 어떤 사람이에요? 안나가 중보기도 30명의 용사들이에요. 시간 남으면 하나님 편하고 기도해야 돼요. 새벽에 잠을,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목요일을 갔다 와갖고 이게 잠잘 때 그냥 우리 집사람이 침대에 뉘지를 못해. 왜? 아, 갔다 와갖고 씻고 났더니 담이 팍 들어왔는데요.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여기가 팍 찢어지는 거예요. 제가 담도 몇 번 들어봤지만 이렇게 크고 아픈 담은 처음 들어봤어요. 침대에 눕지를 못하고 잠깐 가만히 이렇게 누울 수도 없고 이렇게 누울 수도 없고 담이 들어갖고 여기 막 찢어지는 거예요. 근데 금요일 날도 아팠는데요. 금요일 날 찬송할 때 그냥 금요일 찬양하기 전까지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제가 말씀드려요. 찬송하는 중에 낫는다고 그랬죠. 나섰겠어요? 안 낫겠어요? 어제는 어떤 권사님, 목사님 이거 해보세요 그러더라고. 아무 이상 없잖아요. 찬송할 때 제가 막 팍 두들기면서 했거든요. 근데 나섰어요. 정말 기도해 어떻게 인도할까? 숨쉬기가 어려우니까 찬송을 어떻게 할까? 그런데 찬송 팍 힘있게 하고 찬송하면서 두들겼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아, 그 이후로 깨끗해진 거예요. 기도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요. 근데요, 안나는요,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가장 먼저 보고 증거한 사람이 안나예요. 그에 대해서 말했다면 그가 누구냐면 그가 또 할례를, 유대인들은 할례를 8일 만에 받죠. 난지. 예수님도 할례를 8일 만에 받고 그 성결 의식을 하기 위해서 성전에 왔는데 성전에 온 예수, 아기 예수님을 이 안나가 본 거예요. 보고 이 아기가 우리가 바라는 메시아다 이렇게 증거한 거예요. 성경에 가장 먼저 예수를 증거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안나예요. 세례 요한이 아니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30 넘어가지고 이제는 사역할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이 세례 요한은 30년 후에고 예수님이 난지 8일 되었을 때 이분이 우리의 메시아라고 증거한 사람이 안나예요.
처음 증거하는 게 귀하겠어요? 안 귀하겠어요? 처음이 굉장히 귀해요. 이 세상에 제가 한번 대충 물어본 게 대답해 보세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아담을 창조하시고 나셔서 세상에 살다가 죽은 사람이 얼마 정도 되게요? 세봤나? 계산기가 있어야 해보지? 모르죠, 잘. 한 600억 정도 된대, 600억. 이 세상에 살다가 지금까지 죽은 사람의 수가 뭐 다 이렇게 계산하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600억. 그러면 600억 중에서 여자는 얼마나 될까요? 300억. 300억 대부분의 반은 300억 중에서 이 여자 안나는 아무튼 600억 중에서 예수님을 제일 먼저 증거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지구상에 지금 한 60억 정도 되거든요, 인구가. 근데 이 지구상의 인구가 포화가 되려고 그러면 몇 억이면 포화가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 지구상에 60억인데 바글바글바글바글 하잖아요. 우리 한국 같은 땅 좁아갖고. 그런데 얼마 정도 되면 이 지구상의 땅이 포화가 될까요, 인구? 3천억. 그러니까 지금 60억에 50배. 그러니까 여기에 50배 인원이 있고 저기도 50배 인원, 50배 인원이 되면 이 지구가 인구가 포화가 될 거다. 그런 거예요. 제가 괜히 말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다가 사라져요. 이 필리핀에 옛날에 그 사람 누구예요? 응? 이멜다 와이프, 응? 저기 구두가 300켤레 가지고 그랬던 사람 있죠? 예, 누구죠? 마르코스. 이 마르코스 이 사람은 말년에 하와이로 이민 갔잖아요. 하와이로 이민 갔고 어디서 죽었냐면 하와이의 미국 사람들이 개하고 고양이 파묻는 무덤 속에 그 무덤에 이 마르코스가 거기에 묻혔어요. 그런데 그 마르코스 무덤에 매일매일 사람들이 돼지피 갖다가 그 무덤 거기다가 뿌려버렸네요. 돼지피는 저주를 의미해요. 근데 이 마르코스라는 사람은 필리핀 대통령으로서 부귀영화를 그냥 다 사치 누린 사람이에요. 그 이멜다라는 사람이 구두가 300켤레가 됐다니까 구두 장사들 돈 많이 벌었겠네. 네? 그때 가서 구두 장사나 했으면 그냥 그런 사람인데 지금 죽고 났으니까 저주의 대상이 됐잖아요. 세계에서 그 나라에서 자기 백성이 어떻게 되면 부귀영화를 누리는데. 근데요, 미국의 워싱턴에 가면 링컨 대통령 묘가 있어요. 그 꼭 워싱턴에 가면 관광지로 링컨 대통령 거기에 묘를 가요.
근데 링컨 대통령 그 묘에 가면요, 지금도 어떤 사람인가 누군가가 맨날 와서 꽃을 놓고 그 비석을 맨날 와서 닦아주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 그 어떤 사람은 죽어서 그냥 돼지피 갖다 맨날 뿌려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비석에 먼지 하나 앉도록 그냥 맨날 와서 그냥 아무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닦고 꽃 놓고 닦고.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냥 살다가 안개처럼 그냥 살며시 사라지는 인간 되고 싶어요? 아니면은 짧은 인생 살면서 가치 있고 정말로 이름이 남기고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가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안나라고 하는 사람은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불행해 보이는 것 같았지만 정말 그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 예수를 증거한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 영도중앙교회에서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안나와 이런 안나를 찾습니다. 바로 여러분 모두가 이 안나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호선교 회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안나와 같은 사람, 어떤 사람? 주의 전에 머물기를 즐거워하는 사람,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며 평생 살겠다고 다짐하는 사람, 주의 전에 나와서 메시아를 사모하고 예수를 사모하고 예수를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서 여러분이 이 세상 살다가 이 교회를 섬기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존귀한 자가 되고 가치 있었고 이름을 남기는 그러한 예수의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